여러분들 중에 맥을 깔끔하게 클린 설치를 하시는 분들 중에 Parallels에 세팅된 요 윈도우 환경은 그대로 백업을 받고 싶다. 그래서, 그래서 맥북은 포맷하고 Parallels도 새로 깔지만 거기에 들어가는 윈도우 환경 상태는 그대로 유지하고 싶다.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준비를 해 봤습니다. 두 개의 폴더만 신경 써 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요 집 모양 아이콘이 있는 요 폴더에 요 Parallels 여기 들어가 보면 요 파일이 있거든요. 요게 한 삼십삼 정도 되네요. 그래서 요 폴더를 폴더째 옮겨 외장 하드에 넣어줍니다. 대략 저는 삼십삼 점 구팔 옮기는데 일 분 정도 걸리네요. 그래서 일단 외부 에스에스디에 백업을 받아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Applications 괄호에서 Parallels 있죠? 클릭을 해보면 윈도우 십일 프로 에이알엠 요거 제가 만든 파일명이잖아요. 여기에 Applications 있는데 들어가면은 요런 바로가기 파일들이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놈들도 용량이 얼마 안 되긴 하지만 요렇게 드래그해서 복사를 해 줍니다. 그리고 맥북을 포맷하고 Parallels를 다시 깐 후에 요 파일들만 옮겨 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요 두 개 파일 옮겨 주시고 이제 맥북도 깔끔하게 Parallels도 깔끔하게 삭제하고 다시 설치하고 오겠습니다. 자, 이제 맥북을 클린 설치하고 Parallels도 다시 깔았습니다. 어, Parallels를 다시 까는 과정에서 바로 윈도우를 설치하라고 하는데 그거 안 하셔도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Parallels만 깐 상태입니다. 윈도우 설치하지 않은 상태이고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의 파인더를 열어서 여기 집 모양 있죠? 집 모양 누르시면 요런 기본 폴더들이 나옵니다. 자, 여기에 Parallels 혹시 없으신 분들은 폴더를 하나 만드시면 됩니다. Parallels에 들어가서 그리고 우리가 외장 에스에스디에 백업 시켜 놓았던 Parallels 요 놈을 들어가서 요 피브이엠 요 파일을 드래그해서 넣어 줍니다. 그리고 다시 뒤로 가서 Applications에 Parallels가 있죠. 여기에 우리가 백업 받아 놓았던 윈도우 십일 프로 에이알엠 Applications 요 폴더를 드래그해서 넣어 줍니다. 자, 이제 복사가 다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Parallels의 요 피브이엠 요 파일을 더블 클릭으로 실행을 시켜 줍니다. 파인더는 일단 닫아 두고요. 요 창을 한번 키워 볼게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백업 받으려고 했던 앱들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뭐 속도도 괜찮고 빠리빠리 잘 돌아가네요. 윈도우의 정품 인증 받은 거, 그리고 원드라이브 로그인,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계정 연결까지 그대로 옮겨져 있습니다.
그리고 종료를 한번 해보죠. 그리고 메뉴바에서 제어센터 누르면 제가 설정한 요 윈도우 십일 프로 에이알엠이 잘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, 여기서 옵션 변경까지 모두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 여러분들이 패러렐즈를 다시 깔거나 아니면 다른 피씨로 이걸 그대로 가져가고 싶다 라고 하면은 앞에서 말씀드린 두 개 폴더의 내용만 잘 옮기시기만 하면 뭐 큰 무리 없이 윈도우를 그대로 옮길 수 있다. 이런 내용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